그게요. 뭐야? 엄마? 어? 우와! 배가 까! 깨요. 엄마야! 그래요. 엄마 나, 엄마 나도 봐봐. 엄마.
진짜 왜 이러는 거야, 다들.
아, 여기. 아. 아빠요. 엄마, 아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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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엄마. 제발. 기다렸다. 우와. 아, 엄마야. 딸기. 진아, 에치, 에치. 에치.
여기 안에, 안에 있어.
에치. 에치.
여기, 여기 있다.
어, 있어, 있어. 아니, 저거.
아, 씨, 저기 아까 따라 나왔을 때 확 잡아서 뺐어야 되는데.
아이씨, 보이긴 한데. 아, 저 어떡해야 되냐? 애치해봐.
엄마, 이게 안에 뭐 있다.
아,
엄마, 쟤나 뭐 안에 있다 뭐.
쟤네도 있다고?
쟤네도 있다고?
진아 코딱지야.
아니야. 코딱지.
응, 진아 어떡해.
야, 저,
아,
아, 얼마나 답답했을 거야.
봐봐, 이제 더 없는지 봐야 돼, 지금.
봐봐.
아, 진아, 이제 코에다가 넣지 마.
약, 약, 약 한번 발라줘야 돼.
진아, 코에다 또 넣을 거야, 안 넣을 거야? 안 할 거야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코에다 이제 그런 거 하지 마.
아니야.
예. 장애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패스해야지, 진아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토마토 이거.
깨글. 깨글.
엄마. 아우.